도현아, 우리 국어 좀 더 해볼까?
아니요, 아니요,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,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
<laughs> 그럼 여기 읽어보기만 하고 마무리할게요. 네, 여기만.
여, 여기만요. 강아지와 함께 공원을 산책하는 잠깐. 아니, 안 돼요. 안 돼요.
재밌겠다.
안 돼요. 안 돼요.
자, 이 번. 야, 빨리 읽어.
안 돼요.
빨리. 내가 뭐라 할 줄 알고 빨리 읽어.
아니, 안 돼요. 안 돼요. 안, 안 돼요.
세 개만 읽으면 돼.
아, 안 돼요. 어, 에이무슨 내가
지.
형은 큰 덩치에 비해 조금 먹는다.
웬일이야?
아, 저기요. 저기요. 안 돼. 아, 아, 엄마. 아, 음, 사연은 버스가 오지 않아 불편했다.
다시 삼 번. 당연하지.
아, 저기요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
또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어.
안 돼. 차에 탈 때 안전벨트를 하지 않으면 위험하다. 아, 저기.
당연하지.
아니야, 엄마. 엄마. 가도 돼요?
자, 오늘 수업 끝.
엄마. 왜요?
왜 공부 더 하려고 왔어?
아니야.
더 읽으려고?
아니야.
일로 와, 더 읽어.
<laughs>